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극단적이라 말하면 좀 칭찬으로 들립니다. 저는 솔직히 좀 불편할 정도로 좀 그렇게 뛰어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전 사람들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야, 너 꼭 그렇게 믿어야 돼? 꼭 그렇게 믿지 않아도 돼. 너 믿고 싶은 대로 믿어. 괜찮아. 난 내가 주님 좋아서 이렇게 하고 싶다는 거야. 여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담을 줄 수 있는, 그게 크리스천의 영향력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죄인을 불편하게 만드는 거죠. 복음은 절대 죄인을 편안하게 해주지 않아요. 죄인을 불편하게 만들어서 결국 의에 대한 소망함을 품게 만드는 그런 영향력을 저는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건 그런 사람들이 증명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다른 의도가 아니니까. 네. 예레미야 6장에 보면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무 상황에 치여서 환경에 치여서 바쁘게 상황에 이끌리듯 가는 거 말고 잠깐 멈추어서서 옳은 길이 무엇인지 이 본질적인 질문 앞에 함께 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확인되고 나면 가라 마라 하지 않아도 가게 된다고 저는 믿어요. 굳이 막 이렇게 독촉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본질적인 질문, 급하게 달려가신 걸음을 멈추어서서 말씀 앞에서 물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동역자들이 함께 일어날 때 저는 이게 상식이 될 날이 올 거라고 믿어요. 말씀으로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지. 말씀으로 안 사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되어지는 분위기가 <laughs> 교회 안에 있게 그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주님 다시 오시기 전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용기 잃지 마시고 함께 걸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